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흥겜 유저 대, 네, Donfind님의 반지의 제왕 중간계 전투입니다. 예. 자, 그래도 3명이 모여가지고 이런 똥게임을 또 옵저버로 할 수 있겠네요. 자, 먼저 7시 아이센가드 진영을 선택하신 돈파인드님이십니다. 돈파인드님, 이게 돈파인드님의 진영이고요. 7시. 자, 그리고요. 자, 휴먼을 선택하신, 네, 흥겜 유저 휴먼입니다. 흥겜 유저 휴먼. 1시죠? 네. 자, 일단은요, 이 반지의 제왕 같은 경우에는 자원 생산을 이제 이런 팜 같은 건물을 지어서 자동 채취를 하는 방식이에요. 네. 아, 이게 지금 보니까 오크 labor가 나무를 이렇게 캐가지고 자원을 생산하는 방식인가 봐요. 아, 난 얘가 공격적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군요. 일단 해상도가 좀 많이 딸리는데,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오크 부대가 와가지고 보병부대 우르크하이, 예, 오크보다 좀 센 애들이죠. 자, 그리고 아직까지 흥겜 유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팜만 짓고 있고요. 자, 이제 barracks 올리는 것 같네요. 아, 여기에서, 예, 곤도르 솔저. 예. 아, 자원 건물 모아지면 안 되나? 예, 안 됩니다. 왜냐면요, 이게 자원을 건물을 짓는 것도 효율이 있습니다. 이게 멀리 떨어뜨려야지만이 자원 효율이 100% 발휘되고요. 가까이 붙을수록 자원 효율이 떨어집니다. 네. 자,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6시 여기 있고요. 자, 오크 labor가, 예, 오크 노동자들이 지금 나무를 열심히 깨고 있어요. 예전에 반지의 제왕 그 두 개의 탑에서, 예, 그 나무 숲을 아주 그냥 폐허로 만들어가지고 엔트들이 빡쳐가지고, 예, 두 개의 탑을 아주 무너뜨렸죠. 네. 그렇다는 거. 자, 그리고 흥겜 유저님들의 곤도르 솔저도 움직이기 시작하네요. 일단 정찰 가는 것 같아요. 기동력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우루카이도, 예, 11시에서 가는데 11시에서 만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파란색이 흥겜 유저고요. 우루크하이가 있었던 아까 아이센가드 측은 돈파인드님이십니다. 자, 이쪽에서 만나나요, 설마?
아, 다행히 맞닥뜨리진 않고 서로가 대각선이란 건 좀 파악할 것 같습니다. 이쪽도 지금 우루카이 움직이고 있고요. 자, 이건 뭔가요? 아, 곤도르 타워가드? 아처도 있고요. 자, 계속해서 쉴 새 없이 병력 움직이고 있는 양 선수. 자, 중앙으로 이게 우루카이들이 모이기 시작하네요. 자, 3분대가 지금 움직이기 시작하죠. 아, 900개의 방이 있다고요. 네. 방이 900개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이 중립 유닛 사용하면 경험치도 오르고요. 그 다음에 이 동굴을 파괴하면은, 예, 보물, 그러니까 자원을 줍니다. 예. 그렇죠. 한 번 더 파괴해야죠. 한 번 더 파괴해야 돼요. 그렇죠. 한 번 더 때리죠. 이렇게 하면 보물이 생깁니다. 이렇게. 예. 자, 그리고 흥겜 유저님의 병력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일꾼도 딸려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예. 일꾼이 선봉하고 있는데, 자, 우루카이 부대도 올라갑니다. 자, 레벨 2로 올라갔죠. 레벨 2로 올라가면 이게 기수병이 생기더라고요. 예, 스피드도 좀 더 빨라지고, 아머도 25% 증가하네요. 자, 근데 엇갈렸나요? 자, 잠시만요. 봤는지 모르겠지만, 자, 우루카이 부대가 흥겜 유저님 병력이 올라갑니다. 자, 써주고 있는데요. 일단 팜 때리네요. 자, 흥겜 유저 다시 올라가야죠. 올라가서 지금 팜 때리는데, 아, 이거 건물 파괴되겠는데요? 자, 아처 부대, 우루카이 부대 잡고 있지만, 아, 건물 파괴됐고요. 자, 싸워줍니다. 스킬 쓰고 있고요. 아, 우루카이 부대 굉장히 강력합니다. 창병이 좀 약해요. 거기다가 죽어나는 인간 병사들. 기본 스펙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인간들. 네, 꼭 워해머 내지는 토탈워를 좀 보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쳐들어온 병력들 제거했지만 일단 자원 생산하는 그 팜을 잃었죠. 일단 잘 막았습니다. 자, 우루카이 붕에 내려가고 있고요. 아, 영웅 나왔네요. 네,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자, 보죠. 자, 이번에 흥겜 유저님이 내려가래요. 흥겜 유저의 휴먼이 내려가고요. 다시 마저 잡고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죽이면 체력이 또 채워지네 버려요. 창병으로 잡아야 돼요. 예.
근데 잘 안 죽어요. 사람 죽일 때마다 체력이 채워지고 있어요. 한 방이야. 이거 어떻게 죽이니? 와, 죽지를 않아요, 이 새끼. 이거 유령 완전 사기 아닙니까? 아까 우루카이는 엄청 잘 잡던데. 와, 자, 곤도르 나이츠, 곤도르의 기마부대 이속 굉장히 빠르죠. 자, 기마부대가 돌면서 한번 내려가고 있고요. 자, Donfind의 아이센가드 측은요, 지금 나보죠. 나무도 굉장히 많이 캐고 있고, 자, 지금 이거 우루카이 부대가 이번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한 5군데 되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자, 이에 비해서 흥겜 유저님은 창병, 아처 부대가 중심이에요. 자, 그래도 몸빵 치는 애들이 있어야 될 텐데요. 자, 일단 중앙 가로질러서 대규모의 아센가드 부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병력인데요. 자, 보죠. 화살병이 너무 주력이 아닌가 싶어요. 네. 자, 아이센가드 부대 다시 왔죠. Donfind님. 자, 스킬 쓰고요. 아, 밀리고 있는 흥겜 유저. 자, 일단 타워 끼고 잘 싸워주고 있는 흥겜 유저님이십니다. 자, 앞에서는 보병이 몸빵 때리고 있고 창병이 막아주면서, 예, 후방에서는 지금 아처 부대들이 싸워주고 있죠. 자, 막아줄 수 있을까요, 흥겜 유저? 지금 영웅이 뒤에서, 예, 화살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고, 이쪽도 지금 영웅 나왔죠? 이 자식 이거 반지 노렸던 그 새끼 아닙니까? 그 나쁜 놈? 그놈 아닙니까? 프로도 반지 뺏으려고 했던 놈 1편에서 죽은 놈, 그놈 같아요. 이름 까먹었는데. 예, 지가 후계자라고 우기면서. 일단 잘 막아줬어요, 흥겜 유저. 아처부대 굉장히 많고요. 물량 터지는데요, 갑자기? 네. 좋아요. 자, 뒤로 빼고 있는 Donfind. 아, 보르미르. 아, 그러네요. 보르미르네요. 예. 이거 국산 게임인가요? 외국 게임입니다. 반지의 제왕 중간계전투 2입니다. 자, 보르미르가, 예, 영웅, 아, 지금, 아, 예, 보르미르가, 예, 유령 참교육 시켜버렸네요. 자, 그러면요, 동굴 부시겠죠? 그렇죠. 동굴 부셔서 자원 채취 하겠죠.
굉장히 많은 병력입니다. 자, 이쯤 되면 이제 투석기나 뭐 이런 메카닉 병력이 나와야 될 텐데 아직까지 양 선수 메카닉 병력 안 나오는 상태고요. 네. 렉이 오지네요. 야, 이런 쓰레기 게임인데 이게 지금 10년 전 게임이거든요. 근데도 렉이 있어요. 네. 자, 다시 내려갑니다. 대규모 부대 뛰어가고 있죠. 봅시다. 자, 이번에 흥게임 유저가 예, 공격 들어갑니다. 자, 보죠. 자, 이번에 흥게임 유저 들어왔어요. 자, 들어갑니다. 자, 화살 부대가 자, 싸워주고 있고요. 보병 부대들 붙었고요. 자, 스킬 쓰면서 자, 보로미르와 이야, 이거 영 굴러 떨어지고 나가 떨어지고 있고, 예, 보로미르가 스킬 썼죠. 이게 공격 그로기 상태에 빠지게 하는 스킬인 것 같아요. 아이고, 박쥐 지금 날아다니고 있고, 야, 후미에서 지금, 예, 이거 뭐죠, 이름이? 아, 웨일지 뭐야 이거. 뭐 어쨌든 늑대 부대가, 예, 지금 화살 부대도 싸먹었고요. 하지만 창병들이 있어가지고 쉽지 않아요. 자, 늑대 부대가, 예, 통수 쳤지만, 예, 창병들이 열심히 찌르기 하고 있죠. 이쪽은 근데, 예, 석기병에 의해서 제거됐고, 자, 우르크 버서커 영웅이죠. 커프에 이어 반지의 장이고, 예. 보름이로 뒤졌나요? 자, 와르그 라이더. 예, 와르그 라이더고요. 창병, 아이고, 창병 분대 끊어졌네요. 아, 보름이로 살아있나요? 아직 살아있고요. 자, 라이더가 붙어서, 자, 창병이 좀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창병이 있어야 돼요. 자, 곤도르 솔저가 붙어서 몸빵 쳐주고 있고, 자, 계속해서 흥게임 유저, 예, 부대들 계속 오고 있죠. 자, 밀리고 있는 아이센가드. 자, 우르크 라이더 계속 보충해주고 있고요. 자, 밀리고 있는 Donfind님이십니다. 이야, 언제 봐도 멋있어요. 야, 이거 곤도르 부대가, 예, 창병들 그냥 밀어버리네, 보병을. 예, 때려 밀어버렸고요. 자, 다시 싸워주고 있고요.
자, 계속해서 스킬 쓰면서 내려가고 있죠. 아, 이거 영웅 하나 죽었어요, 지금. 네, 하나 잡혔고요. 자, 곤도르 솔저가 지금, 예, 아, 멋있어요. 예. 자, 창병 보충해주네요, 이제서야. 창병은 이제 보병보단 약하죠. 야, 곤도르 솔저 언제 봐도 멋있습니다. 예. 자, 근데 아이센가드가 지금 밀리고 있죠? 어렵습니다. 건물 터지고 있고요. 예, 우르크피 지금 터지고 있죠? 아, 흥김유저가 이대로 밀어버리나요? 자, 이거, 예, 와르그 라이더가 와가지고 밀어주자. 여기 창병이랑 싸우면 안 돼요. 자, 계속 혼전 양상 펼쳐주고 있는데 아이센가드가 좀 밀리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예. 얘는 뭔가요? 야, 호비부대, <laughs> 예, 호비대들도 나와있네요. 예. 프로도인가요, 이 새끼? 아유, 뭐야, 이거 프로도 맞네? 예. 생긴 게 프로도 같이 생겨서 설마 했는데, 프로도도 있어요. 이 새끼. 얍삽한 새끼. 야, 내려오고 있고요. 자, 사지에 몰린 루트즈. 화살 뒤에서 얍삽하게 쏘고 있지만 건물 계속해서 파괴당하고 있고요. 예, 호비대들 참교육하러 지금 달려들고 있죠. 야, 쌤도 있네. 야, 쌤도 있네요. 쌤과 프로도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 쌤과 프로도 도망가는 <laughs> 루트즈. 예. 다구리엔 장사 없죠? 예. 야, 이거 테덴, 이거 이 사람 이거 저기 아닌가요? 반지의 제왕 두 개의 탑에서 나왔던 영웅 아닌가요? 아, 도망가고 있는 루트즈 불쌍합니다. 자, 와르그 부대 왔는데, 야, 보로미르가 아주 그냥 열심히 싸워주고 있고요. 자, 하지만 아이고, 영웅 죽었고요. 자, 우리의 프로도, 아, 지금 호빗 사라졌죠? 예, 스킬이었나 보네요. 그리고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 이거 본진이 개 털리고 있네요. 예. 아, 러츠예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기병에 강한 창병, 딱 AON 생각나는 상성이네요. 네. 그러나 아직 지지를 안 치고 있는데 본진이 지금 개 털리고 있어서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돈파인드님. 자, 돈파인드의 아지산가드 지금 사지에 지금 궁지에 몰아놨죠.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돈파인드님.
아이고, 도망가고 있고요. 아, 이 건물도 지금, 예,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자, 우루카이가 다시 와서, 아, 이거 벨리스타까지 왔네요. 자, 와르그 부대가, 예, 그래도 보병 잘 싸워주고 있어요. 상대로 창병이 없기 때문에. 아, 하지만 GG 이렇게 해서, 예, 아이센가드 상대로 인간이 승리했습니다. 흥겜 유저님이 승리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